하성아, 하영아.
응.
오늘 색종이 놀이 할까?
아.
방학인데 심심한데 색종이 가지고 놀자.
색종이 언제 오지?
잠깐 기다려. 색종이가 왔어요. 이게 무슨 색종이지? 지 그림이 있다.
이거는 포도맛.
색종이인데? 무슨 색종인지 한번 뜯어보자. 뭐라고? 뭐라고? 색종이 맞나?
뭐야? 포도졌네. 뭐야?
하성아, 그 색종이 맞아?
아닌가 봐봐.
어, 한번 먹어봐. 헉! 무슨 맛인데?
딸기맛.
하성아, 너 색종이도 먹어?
이거 왜 포도주지?
하성아, 어때?
맛있다.
응.
아, 이거 색종이 아니잖아.
뭐야?
엄마 먹잖아.
어떻게 알았어?
엄마가 이거 샀지.
<laughs> 딱 겉보기가 봉지는 색종이 같은데? 응? 응. 민트색. 민, 대박.
미. 블루베리.
이게 무슨 맛이고, 이거는?
블루베리. 네. 이거 봐요.
엄마.